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육천 개래요. 공개된 영상이. 물론 비공개된 것까지 합치면 훨씬 더 많지만. 자, 치료. 그죠? 그 다음에 회복. 아프고 힘들고 고통받는 사람들한테 치료, 회복 얘기하잖아요. 이거 관심 없다니까요. 뭐 사이비 이단 뭐 어쩌고 저쩌고 여기서 이게 왜 그런지, 왜 그런지의 원리를 설명을 하고 왜 그런지 왜 이거를 설명, 이거 관심 없다니까요. 뭐에만 관심 있어요? 사이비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몇 명이 뭐 이렇게 됐대, 뭐가 됐대, 여기에만 관심 갖잖아요. 그래서 얘가 얘들이 다 명분을 얻는 거고 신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비가 인정받는 거야. 왜? 요거 하려면 여기 가야 되거든. 정신들을 바짝 차려야 돼요. 그래서 문제를 이슈화시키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문제를 이슈화시키면 이 원리, 치료, 회복 관련되는 것도 같이 이슈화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현상만을 논하니까 얘들이 득세를 하는 거예요. 그냥 그뿐이에요. 그게 현실입니다. 이거는 지식, 그 다음에 정보, 아무리 뛰어난 전문가라고 할지라도 똑같아요. 그놈이 그놈이 되는 거예요. 그놈이 그놈. 그것만 사이비 논리들요, 정확해요. 왜? 합리화시켜놓은 논리는 끝내준다니까요. 거기에 다 현혹돼가지고 헷가닥 가는 거예요. 그거 반박하죠. 그러면 그 논리를 반박하려면 뭐예요? 무조건 잘못됐다가 아니라 왜 그런지가 정확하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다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논리, 이론, 기타 등등 관련되는 정확한 본질을 가지고서 이야기하지 않게 되면은 무조건 아니야 그러면 그놈이 더 강화된다니까요. 예전에 댓글의 원리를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제가 얘기를 합니다. 요즘 그런 사람들 많이 있는데 제 영상이 한 육천 개 돼요. 육천 개 몇 년 동안 만든 거예요. 죽으라고 만들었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띵 나타나가지고 뭐라 그러니까 제가 잘못됐다. 왜 잘못됐는지를 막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글로 나가요 지금. 거기 나가 있잖아요 지금. 왜 아닌 것처럼 그러세요? 제가 이래서 이게 무서운 거구나. 아까 풍선효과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러거든요. 슬프다 못해가지고 아, 내가 엄청나게 큰 실수를 했구나. 요즘 그걸 느끼고 있다고요. 사이비들이 득세하게 내가 만들어버리는 이 원천을 가지고 아, 안 되겠다. 이제 나도 지금 예전으로 초심으로 돌아가서 이제 원리, 본질을 남이 알아주던 말던 관계없이 그냥 늘 이런 건 이런 거 아닙니까? 생각은 누가 하는 거예요? 진짜 이 여기에 연관되어 있는 사람들이 진짜 듣고 만에 하나 거기서 이게 본질이었구나. 그럼 저 사람 뭐 저거 미친 거 아니야라는 스스로들이 옛날엔 그렇게 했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제가 자꾸 설득을 하고 예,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이것 자체가 제가 잘못되어 있다는 것을 몰랐던 거예요. 그걸 반성한다고 제가 서두에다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쨌든.